집회. 이 추수의 규모는 결국 가장 낙천적인 신자들마저 놀라게 할 것이다. 백 명 미만의 교회가 매주 천 명의 신자가 불어나는 일이 일정 기간 계속될 것이다. 자발적으로 시작된 모임들이 전 시를 뒤흔들며 매일 밤 제일 큰 운동장들을 메우는 일이 있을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많은 곳에서 가장 인기 있던 스포츠들이 흥미를 잃게 되어 버림받을 것이다. 인구 수천의 마을들이 전도하기 위해 온통 이웃 마을들로 몰려들 것이다. 추수의 소식이 뉴스 매체를 점령하여 온 세계의 불길을 부채질할 것이다. 보도진들이 국가 지도자들을 따라다니듯이 사도들을 따라다니며 나타날 큰 기적들을 주저함 없이 열광적으로 보도할 것이다. 이들 독자적인 방송 순서들 중에 얼마는 기독교 방송망들이 이 땅 위에 생긴 이래 얻은 모든 신자들의 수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는 기독교 방송망들이 이룩한 업적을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가오고 있는 일의 규모를 반영하고자 하는 것이다. 큰 도시들이 주민들을 회개시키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범죄율 제로를 기록하는 때를 경험할 것이며 교회의 빛이 온 지역으로부터 어둠을 몰아낼 것이다. 외설물, 매춘, 마약, 낙태와 알코올 중독이 이들을 규제할 단 하나의 법을 의회에 통과시킴도 없이 많은 지역에서 사라져버릴 것이다. 큰 공장과 사업들이 종업원들을 특별 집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며칠 동안 문을 닫는 때도 있을 것이다. 나라 전체가 기도와 금식 기간을 정해 지키기도 할 것이다. 어떤 곳에서는 새신자들이 너무 많이 몰려들어 아주 어린 사역자들이 큰 무리를 돌보아 목회하는 일도 생길 것이다. 어떤 교회들은 몇 달에 한 번씩 갈라지게 되는데 이는 분쟁 때문이 아니요 그들이 너무 크게 성장하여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크기를 줄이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며 갈라질 때마다 새로운 회중을 낳게 될 것이다.
주님이 항상 사람들의 마음에 있을 것이다. 휴식시간, 점심시간, 시에스타가 성경 공부와 기도 모임 시간이 될 것이다. 도시들이 외설물, 마법책, 점성술, 용구들과 마약을 불사르는 일을 후원할 것이다. 마법사, 마녀, 무당들, 그리고 심지어 마피아의 두목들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큰 기쁨으로 구원에 들어갈 것이다. 깡패들이 서로 성경과 선물을 보내며 감옥들이 교회로 변하여 그리스도의 몸에서 가장 위대한 교사들의 일부를 낳게 할 것이다. 성경에 기록된 가장 놀라운 일들보다도 더한 기적들이 온 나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할 것이다. 몇몇 강대한 공산국가의 지도자들이 공개적으로 주를 믿는 믿음을 고백하며 자기 백성들에게 주님을 따르도록 열심히 권할 것이다. 주님의 영광이 얼마 동안 어떤 이들에게 눈에 똑똑히 보이게 나타날 것이며 이 영광이 닿는 이마다 치유를 얻을 것이다. 이스라엘을 인도했던 불기둥이 이날에 있을 주님의 강한 임재와는 비교 안 될 것이다. 천사들의 출현이 아주 흔하게 되어 더 이상 중요하게 여겨지지도 않을 것이다. 주님 자신이 사도들과 장로들의 회의에 지시하시려고 나타나실 것이다. 이는 용기와 평화를 주시는 것이며 가장 열렬한 반대자들까지도 놀라게 하고 경외심을 갖게 할 것이다. 주님은 이날에 자기 백성 개개인에게 그 유례를 찾을 수 없이 인격적이시며 친밀하심을 나타내실 것이다. 신자들은 계속 놀라움 가운데서 매일 어떤 위대한 새 일들을 보게 될 것인지 하는 경이감에 쌓이게 될 것이다. 추수의 가장 기이한 특성 중에 하나는 일꾼들의 젊은 나이일 것이다. 십 대들이 부흥의 중추를 이루며 가장 위대한 전도자 중에 얼마는 십 대 전의 어린이들일 것이다. 어린아이들이 귀신을 쫓아내며 병자들을 치료하고 죽은 자를 일으키며 한마디의 명령으로 노한 홍수의 물길을 돌릴 것이다. 어떤 이들은 실제로 병원과 정신병자 수용소를 온전히 다스려 그곳에 있는 환자들을 안수하여 모조리 고칠 것이다. 추수기간 동안의 세계는 어린이들이 표적과 기사를 위한 것임을 알게 될 것이다. 어둠.
복음의 빛이 이처럼 밝게 비치는 바로 그때 세계의 많은 곳은 가장 깊은 어둠 가운데 있을 것이다. 주님의 평화와 사랑이 다스리는 곳들이 있어서 교회의 요새들을 이루고 교회는 그곳에서 나가서 이 땅의 다른 지역들을 휩쓸고 있는 두려움과 피해 망상증을 공략할 것이다. 승리 뒤에 큰 패함이 또 패함 뒤에 큰 승리가 따를 것이다. 큰 도시들이 주님의 거의 완전한 지배하에 있는가 하면 다른 곳은 우리가 현재로서 이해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무시무시한 악의 손아귀에 거의 완전히 잡혀 있을 것이다. 주님께서 일찍이 그토록 강한 능력으로 움직이신 일이 없으실 것이나 원수도 그처럼 필사적일 수가 없을 것이다. 이 환상의 마지막은 온 땅의 빛과 어둠이 함께 계속 커져가는 것으로 끝맺는다. 우리는 이 싸움을 위해 준비되어야 한다. 추수 동안에 순교자들이 있을 것이다. 어떤 곳에서는 교회가 거의 완전히 쓸어버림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이들 순교자들이 바친 생명은 그 지역의 추수를 위한 씨앗이 될 것이다. 원수가 가장 심한 공격을 퍼부은 지역이 바로 복음의 가장 큰 전진을 이룬 곳이 될 것이다. 빛이 어둠 속으로 비치는 법이지 그 반대가 있을 수 없음을 기억하라. 밤에 휘장을 제끼면 어둠이 들어오지 않고 빛이 비쳐 나간다. 빛은 어둠보다 더 강하며 늘 어둠을 이길 것이다.